봉섭은 벌써 5년 동안이나 과거 시험에 도전을 하고 있었으나 올해에도 과거에 낙방하고 한 달 만에 한양에서 집으로 돌아왔는데
거시기 너무 상심 마쇼잉. 거시험이 잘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지잉. 꾸준히만 하면 그래도 곧 합격할 거라 믿는단께라.
내 당신한테도 그렇고 매번 신세지고 있는 당신네 처가한테도 인자는 면목이 없구먼. 이거 책이랑 다 태워불고 인자 깔끔하게 포기하고 농사나 지으면서 삽시다잉.
허, 그래도 남정네가 한번 칼을 뽑았으면 무라도 썰어불어야제. 뭐 당신이 당신 편하자고 그렇게 공부한다고 하여? 다 같이 잘 살라고 그러는 거제. 내 오늘은 고깃국 끓여다 줄라니께. 그거에다가 뜨뜻하게 식사하시고 내년도 힘내보소.
이복에 춘심이 마누라 내 당신밖에 없구먼.
다음 날이 되어 춘심은 친정의 도움을 받기 위해 길을 나서는데
아따, 친정까지 가는 길이 50리가 넘는디 당신이 매달 한 번씩 고생하는구만. 이번에는 얼마나 있다가 오는가?
그래도 왔다 갔다 하는 거리가 있으니께 한 사흘은 있다 와야 하지 않겠어? 거시기 나 없다고 밥 거르지 말고잉. 착실하게 글 공부하고 있으소.
당신 덕분에라도 내가 빨리 합격해야지. 장모님한테는 항상 못 찾아뵈서 죄송하다고 전해주시고 몸 조심히 다녀오시게나.
춘심은 친정의 도움을 위해서 매달 며칠씩은 꼭 친정에 다녀왔고 그런 춘심의 몇 년 동안의 꾸준한 내조에 봉섭은 마침내 과거에 급제하여 한양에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집에는 아무도 없는 것 아니겠는가?
원매, 그라고 기다리던 급제 소식을 알려주려고 한달음에 한양에서 우리 집 가정 왔구만. 마누라가 친정 갔나 보구마잉.
한시라도 빨리 과거 급제 소식을 알려주고 싶었던 봉섭은 혼인한 이후 한 번도 들르지 않았던 처가에 찾아갔고
원매, 우리 사워 아닌가? 이것이 도대체 몇 년 만인가잉?
장모님, 제가 혼인하고 여적 한 번도 못 찾아뵈어서 참말로 죄송합니다잉. 인자 과거에 딱 급제했으니께 앞으로는 자주 찾아뵙겠습니다. 그란디 혹시 우리 마누라가 이곳에 안 왔단가요?
춘심이라면 자네한테 시집가고 단 한 번도 이 짝에 온 일이 없는디 무슨 일 있단가?
아, 아닙니다요. 지가 뭔가 착각한 것 같구만요.
50리나 되는 길을 한달음에 달려왔던 봉섭이는 부인이 뭔가 숨기고 있다는 사실에 화가 치밀어 올랐고 다시 동네로 돌아가 친구 덕팔이와 주막에서 만났는데
이것이 도대체 뭔 일인지 모르겠다잉. 마누라가 그동안 친정에 안 갔으면 어딜 갔단 말이오.
봉섭이 자네, 그것이 말이요.
응? 덕팔이 니는 뭐 좀 알고 있냐?
너가 이제 과거를 급제했는게 하는 말인디 사실은 춘심이가 옆마을에 호래비로 살고 있는 김부자 댁에 드나드는 것을 본 사람이 많어야.
거시기, 거 옆마을 천석군 김부자님 말하는 것이요?
그 집이 마땅게 마을 사람들 중에 아는 사람들이 몇 있을 건디 원체 춘심씨가 네 내조에 열심인께 아무도 말을 못한 거제.
무엇이라고야?
덕팔의 말을 듣고 화가 머리끝까지 난 봉섭은 비가 추적추적 내리는 가운데에서도 옆마을 김부자의 집까지 한달음에 달려갔다. 하지만 막상 김부자의 집 앞에서 쉽사리 들어가지는 못하였는데,
가만 있어봐라잉. 내가 지금 들어갔는디 진짜로 우리 마누라가 있으면 나는 인자부터 우리 마누라를 어떻게 봐야 하냐잉. 그라고 우리 마누라는 또 나를 어찌게 볼 것이냐.
그리고 이틀 후 춘심은 다시 집으로 돌아왔고,
엄매, 서방님, 언제 돌아왔단가?
어제 밤에 돌아왔구먼. 자네 친정에 다녀왔는가?
당신이 한양에서 돌아오면 만난 것 해줄라고 내가 친정에서 또 돈을 받아가지고 왔제잉.
마누라, 내가 인자 과거에 합격했는께 더 이상 친정에는 가지 않아도 되네잉. 인자 우리도 돈 걱정 없이 한번 재미나게 살아봅시다.
그렇게 봉섭은 평생 동안 김부자의 이야기는 마음에서 꺼내지 않고 춘심과 백년해로를 하였다고 한다.